정류장에서 하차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장비 주차장 남측 주차타워입니다.
들어와.
지금부터 무민캄 스카이팀 엘리트 회원 1번 존 승객께서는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가면 돼요? 여보, 이것 좀. 안녕하세요.
탑승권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태국 방콕에 스케줄이 있어서 가족과 함께 출국하고 있습니다.
Now boarding passengers, SkyTeam Elite members and passengers in Zone 1.
고맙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네.
탑승권 3번 제가 확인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해. 안녕하세요. 해. <laughs> 네.
안녕.
가자.
저는 비행기 뒷자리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아,
그래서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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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중입니다.
여기 맞지?
우리 예린이는 5개월부터 많은 나라를 다녔어요. 지금까지 심하게 울지 않고 잘 다녔는데 비행기 탈 때마다 이번에도 잘 탈 수 있을까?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 주지 않을까 걱정을 하게 돼요.
오늘 유독 우네? 왜 이러지? 고예린?
이번 비행도 순조롭기를 바라며 출발하겠습니다.
어?
입국 심사를 끝내고 방콕에 도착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출국 심사를 끝내고 오면
제가 차량 예약 앱을 개발했습니다. 차량 예약 후 어떻게 이동해야 되는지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21번 앞에 C 게이트가 있어요. 20번이요. 저쪽 끝에 B가 있고, 요 18, 19, 20, 요 21 사이에 C 게이트가 있어요. C 게이트 쪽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C 게이트로 나오면 저쪽에 10번 문이 있고, 여기 보면 9번 문이 있어요. 9번 문. 9번 문 쪽으로 나오시면 돼요. 여기 횡단보도 건너면 차 만나는 위치를 그쪽으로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만든 앱을 테스트 해보려고 합니다. 태국 오면 밴 차량을 많이 이용하게 되는데요. 밴 차량 전문 예약 어플이고요. 오픈 베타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 외에 새로운 사업을 준비해 왔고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채팅 시간에 맞춰서
제가 어제 예약을 했었고
지금 보면 드라이버분이 도착해 있어요.
드라이버는 시간에 맞게 도착해 있습니다.
이제 내려가면 되겠네요.
가자.
저는 예약한 차량이 도착했는지 차량으로 이동 중입니다.
이 차. 저희 앱으로 부른 차량입니다.
기사분이 기다리고 있네요. 정확하게 도착해 있죠?
한국 거.
앱을 보면 이렇게 이제 차 이용 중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경로가 나오게 되고
내비를 켜면 도착 시간이 나오죠. 저희 가는 길이 정확히 맞는 것 같긴 해요. 1시간 47분이 걸리고요. 저희는 라차부리라는 곳으로 갑니다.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출발했습니다. 저는 관광보다 일 때문에 방콕을 자주 방문했는데요. 오랜만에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으면서도 불안불안합니다. 어떤 일이라도 하고 있어야 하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래도 오랜만에 쉬는 거니까 편하게 쉬어보겠습니다.
그랩 비용이 엄청 많이 올랐대. 그 뭐 태국뿐만 아니라 뭐 다른 데도 똑같겠지. 그래서 그랩 말고 지금 뭐 다른 그 뭐냐 볼트,
But Bolt driver not good.
그 볼트도 조금 가격 올랐다 그러던데.
Sometimes we don't know. Charge like last time is pick up truck.
아, 진짜?
Last time you remember? We pick up.
그게 볼트였어?
이거 뭐 I don't know. 세단 아니야.
서비스. 응?
와이프 삼촌이 운영하는 곳에 왔습니다. 캐릭터 상품들도 많이 있고요. 태국에서 인기가 있는 팝마트 물건들도 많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와인과 위스키를 판매하셨는데 최근에는 캐릭터 상품들도 같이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Bye bye for
이제 주류를 살펴볼까요?
서연. 서연 민정 다영.
주류에 대해서 잘 아는 편은 아니지만
러시아 대박.
다양한 주종이 있는 것 같아요.
<laughs>
태국은 수입품에 대해서 관세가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한 제가 듣기로 30% 알고 있는데 모든 수입품이 동일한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잘 돼 있다.
그래서 지금 보고 있는 위스키들이
신기한 게 뭐가 있을까? 야, 고예린.
비싼지 저렴한지 가격 비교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laughs>
알고 있는 제품들도 있지만 대부분 모르는 제품이네요.
아니, 응?
고급스럽게 전시되어 있는 제품들도 많이 있고요. 손님들이 꾸준하게 오는 걸 보니 태국 분들 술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많지 않나.
이번에는 와인을 살펴볼까요? 와인 좋아하는 분들은 엄청 좋아하시는데 저는 와인을 모르기 때문에 보는 걸로 만족해야겠습니다.
응?
테스트?
What?
맥주?
소주나 맥주가 좋습니다. 저는.
아, 이거 테스트야?
아니, 테스트 아니야. Selling.
저는 다른 건 안 가져오고
어.
태국에서 제조하지만 태국에서 구하기 힘든 리젠시 3박스를 <laughs> 가지고 왔습니다.